아, 지민아, 생일 축하해요, 우리 딸. 지민아, 휘. 지민아, 아, 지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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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, 여기 한번 봐주세요. 아유, 이뻐요, 우리 딸. 우리 딸 생일 축하해요. 항상 건강하고 이쁘게 크세요. 지민아, bye. 지민아, 전화 어딨어요? 전화? 오, 전화 이렇게 하는 거예요? 똑똑하네요, 우리 딸. Bye. 지민아, 아빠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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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아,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엄마 주세요. Thank you. Bye. Bye bye. Bye bye. Bye bye.